미스터리 드라마가 하나의 사건이 가지고 있는 의문의 실마리를 풀기 위한 발단을 가지고 그 의문에 대한 궁금증을 끊임없이 던지며 단조롭게 가는 경향이 있어 의문의 궁금증이 풀렸을 때는 관객은 카타르시스에 도달하지만 그 과정이 어떤 분들에게는 답답하고 지루해질 수 있는 것이 미스테리물의 특징이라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요번 미스테리 드라마 탄금은 카타르시스까지 가기 위한 과정들에 답답함과 지루함을 없애기 위한 플롯 추가, 생각보다 큰 비중을 차지한 검술 액션, 그리고 지금까지 사극에서 볼 수 없었던 남매 간의 우애와 멜로를 넘나드는 줄타기 같은 소재를 보여준 색다른 스토리가 미스테리물이 주는 단점이라 할 수 있는 부분을 상당히 상쇄해준 드라마 시리즈였습니다. 저도 미스테리물을 보면서 미스테리물의 묘미가 의문을 풀기 위해 머리를 쓰고 추리를 하는 것이 재미인데 이 퍼즐을 풀어가는 과정에서 오는 인고의 시간에 부딪혀 중도에 포기한 시리즈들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요번 탄금은 그런 고비 없이 중심 이야기 속 부수적인 플롯들이 혼잡함 없이 중심과 연결되는 탄탄하고 완성도 있는 스토리를 만들어 주어서 저는 전체적으로 좋았습니다. 탄금의 중심이 되는 이야기는 재벌가의 이권 다툼이란 기존 레퍼런스를 사용하고 있지만 이야기가 상당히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어 미스테리를 풀어가는 과정에서 오는 답답함과 지루함을 잘 커버해 주었습니다. 조선 제일의 재벌 상단을 운영하는 심영국과 민영의 부부에게는 장녀 제이와 막내 아들 홍랑이 있는데 홍랑이 마을의 괴이한 존재인 설인에게 납치돼 실종되고 열국은 아들 홍랑을 대신할 무진을 입양하게 됩니다. 사실 열국이 딸인 제이를 후계자에서 미루고 무진을 입양한 이유는 무진을 자신의 꼭두각시로 만들어서 사실상 상단의 실세인 본부인 연희를 밀어내고 자신이 상단의 실권을 잡기 위함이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민씨 부인에게 있어 양아들 무진은 처리해야 될 걸림돌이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을 홍랑이라 주장하는 남자 휘수가 상단에 나타납니다. 원래 심상단은 조선 제일의 재벌가이기 때문에 재산을 노리고 많은 가짜 홍랑들이 홍랑의 과거를 캐내어 진짜 이천 위장의 상단을 노리다 비밀이탈로나 실패한 사례들이 있었는데 휘수는 뛰어난 달변, 적당한 뻔뻔함, 그리고 홍랑의 어릴 적 기억을 모두 상실했다는 컨셉을 가지고 심열국과 민씨 부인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렇게 열국은 양아들인 무진을 앞세우고 실권을 유지하려는 민씨 부인은 휘수를 진짜 아들로 믿고 본격적인 이권 다툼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혼잡함 속 휘수가 홍랑이 아니라고 의심하는 존재가 나타납니다. 그 존재가 상단의 장녀 제이인데요.
탄금은 단순히 상단의 재산을 노리고 들어온 것 같지 않은 휘수가 어떤 다른 목적을 가지고 들어왔는지, 동생 홍랑에 대한 남매간의 우애가 깊은 제이가 가짜 홍랑인 휘수의 비밀을 파헤쳐가는 과정과 홍랑을 납치한 미지의 존재, 설인의 정체는 무엇인가, 이것을 추리해가는 것으로 두 개의 관전 포인트를 더 추가하며 민열국과 민씨 부인의 대립이란 중심 스토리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어주면서 미스테리물이 주는 피로감을 중심 스토리가 상당 부분 상쇄해 주었습니다. 재벌가의 대립이란 식상할 수 있는 단골 레퍼런스지만 설인에 관한 미스터리와 휘수의 정체를 파헤쳐가는 것에만 에너지를 쓰지 않고 더 많은 이야기를 뽑아낼 수 있는 곳을 탄탄하게 만들어준 점 좋았습니다. 탄금이 홍랑을 납치한 것으로 보이는 설인에 관한 이야기와 제이의 동생 행세를 하고 상단에 들어온 휘수의 정체를 밝히려는 제이의 이야기가 가장 큰 관전 포인트이기도 하지만 이 드라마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이야기는 심혈국과 민씨 부인의 대립이죠. 이렇게 스토리 전개가 탄탄한 만큼 소모되는 인물 없이 각각의 캐릭터들을 활용해 만들 수 있는 갈등과 대립, 위기, 반전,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같은 장르 미스테리 영화 김남길, 하정우 주연의 브로큰을 예시로 들어보면 브로큰은 김남길을 주연으로 앞세웠음에도 주연까지도 소모적으로 활용하면서 완성도가 하향되는 결과물을 보여주었는데 탄금은 심심치 않게 만들어지는 위기상황 반전에 대한 시나리오도 좋았고 소모성 캐릭터로 마무리될 줄 알았던 인물들을 브로큰과 다르게 적재적소 활용하면서 전체 이야기와 짜임새 좋은 연결을 보여주어서 좋았습니다. 배우는 영화를 만드는 감독의 도구라고 하는데 탄금은 스토리의 완성도를 위해 활용할 수 있는 건 적절히 다 이용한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스토리 전개가 탄탄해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탄금은 미스테리를 기본으로 하고 있기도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도 불문율인 남매 간의 사랑을 다루고 있기도 하죠. 설정상 제이를 연기한 조보아님은 누나이고 휘수를 연기한 이재용님은 위장한 가짜 친동생인데 휘수는 제이를 이성으로 느껴 사랑하게 되지만 가짜란 사실을 들키지 않으려면 휘수는 제이를 좋아하는 티를 내지 않고 플러팅을 해서 제이를 자기 여자로 만들어야 하는데 이건 아무리 플롯을 잘 짜도 두 사람을 남매에서 연인으로 연결짓기에는 공감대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조보아님은 남매 간의 우애와 로맨스를 오가는 미묘한 감정들을 자연스럽게 연기로 표현해 주어서 저는 두 주인공의 로맨스가 부자연스럽게 다가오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이를 이성으로 좋아하는 입양된 오빠 무진에게 제이는 휘수가 동생으로 보이지 않고 사내로 보여 라고 고백하는 신이 있는데 이 대사가 금기된 남매 간의 로맨스에 설득력 없는 억지스러운 휘수와 제이의 연인관계 연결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스토리만으로 공감대를 확보하기 힘든 과정을 조보아님의 연기로 자연스럽게 커버해준 것 같습니다. 물론 연인 관계 발전을 위한 빌드업으로 자신을 가짜라고 의심하는 제이를 휘수도 처음에는 적대시하고 차갑게 대하지만 부모님의 이권 다툼에 희생양이 된 제이를 보고 연민도 느끼고 동생 홍랑에 대한 깊은 우애로 자신의 목숨을 걸고 마을의 아이들을 납치해가는 악귀 설인의 존재를 추적하는 제이의 모습을 보고 제이를 경계의 시선에서 진정성 있는 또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는 휘수의 감정선과 휘수에게 쌀쌀맞게 대했던 자신을 자신도 모르게 챙겨주는 휘수의 모습을 보고 변해가는 제이의 감정선 빌드업에 제작진들은 많은 공을 들이긴 했지만 어떻게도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는 남매간의 불문율 로맨스에 설득력을 더해준 것은 조보아님의 연기 역량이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에서 리뷰했듯 미스테리물이 축적된 궁금증을 결말에 터뜨려주기 때문에 궁금증을 풀어가기 위해 추리를 해나가는 과정이 재미를 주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 결말의 카타르시스를 느끼기 위한 인고의 시간이 찾아오는 것도 미스터리물의 특징인데 탄금에서는 의문을 던진 아이들을 납치하는 악귀 설인의 존재, 재물이 아닌 다른 것을 노리고 들어온 휘수의 목적, 추리를 통해 얻어야 하는 재미의 반작용 지루함을 탄금은 중심 이야기 속 다양한 플롯들을 만들어주면서 인고의 시간을 많이 줄여주었고 무엇보다 정말 스토리가 탄탄했습니다. 심혈국과 민씨 부인의 대립 속 펼쳐진 액션, 제이의 마음을 차지하기 위한 휘수와 무진의 삼각관계, 동생 홍랑을 찾기 위해 설인을 수사하는 주인공 제이와 휘수의 서사, 이렇게 다양한 플롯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연결해준 결말까지 좋은 시나리오로 잘 만든 한 편의 대중성 높은 드라마를 완성해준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